그래서 오늘 말씀이 뭐냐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뭐라고?
예수님.
가지라.
가지라. 포도나무랑 가지가 분리될 수 있어 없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에스겔 말씀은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미 예언하신 말씀이야. 다시 말하면
나는 근데 안 나와 있어요.
너희 안에 누가 계신다? 우리의 부정적이고 연약한 마음 가운데 나 스스로가 이 부정을 없애버려야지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누가 계셔야 된다?
성령님.
성령님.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진정한 복음이 뭐냐? 그러면은 복음 할 때 영어로 뭐라 그랬어 목사님 오늘? 복음 그게 뭐라 그랬어?
복음이.
뭐라는지 못 알아들어.
The 정관사 the를 붙인다 그러잖아. The gospel, the good news 할 때 good GOOD를 대문자 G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그 복음, 그 소식은 그냥 일반적으로 있는 소식이 아니라 단 한 번밖에 없는 소식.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신진아 누구 안에 들어가? 예수님
예수님 안에.
안에.
안에 들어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안에.
안에 들어.
거하는 이게 복음인 거야. 그러니까 전 세계 어디에도 이 복음을 찾아볼 수가 없어. 하나님의 영이 어디 안에 거하신다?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거하신다.
거하시.
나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어. 우리가 어떤 죄를 지고 넘어질 때가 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하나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이 어디 계신다?
내
내 안에
내 안에.
안에.
계신다.
그게 새 영이야. 새 마음. 우리가 새롭게 된다 할 때는 나의 의지도 필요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뭐하면 문을
열면
열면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간다 했어.
들어가리라.
들어간다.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먹고.
아멘.
먹고 마시니.
그러니까 이거는 삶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멘.
자, 적용 한번 얘기해 줄래요? 신진이부터 적용.
저는 오늘 밤에 감사기도를 하고 잘 것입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어떤 내용을 가지고?
오늘 있으면서 감사했던 내용들.
어떤 게 감사했어?
이렇게 안전하게 이제 교회 일찍 이렇게 갔다 오게 해주시고 아무 일 없이 잘 지내게 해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서진이는? 읽으세요.
매일매일 묵상하겠습니다.
묵상하겠습니까? 아빠는 오늘 새 영 주신 성령님이, 그러니까 에스겔서는 완전 패망한 나라가 망한 상태에서 소망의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거든. 그런 메시지가 나타난 거야. 메시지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내 안에 누가 계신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
성령님이 계신다. 하나님의 영이 있다. 이것이 복음이라는 사실.
복음.
아빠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루를 살고 싶습니다. 성령님 내 안에 계시구나.
아멘.
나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구나. 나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구나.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예.